아, 심심한데 영상이나 찍어볼까? 야, 진솔.
왜?
우리 영상 찍자.
아니, 형 싫어. 나 지금 해야 돼, 이거. 왜? 뭐하려고? 뭐하려고?
어쩔 수 없지.
뭐하려고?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왜요? 이래서 뭐하려고요?
인터뷰할 기다. 수갑 안 풀어봐라.
네.
사실 비상장치가 있는 수갑이라서.
그냥 이거 손으로 풀면 되는데요.
<laughs> 진솔님, 제가 인터뷰 좀 할게요.
네.
기본 사항이나 알려주세요.
이름.
이름.
진솔.
네, 된 것 같습니다. 당신이 좋아하는 음식은요?
아이스크림이요.
무슨 아이스크림?
그냥 민트 초코 빼고 다 좋아해요.
아, 그러시겠다. 싫어하는 아이스크림은? 아, 싫어하는 음식은?
민트 초코.
네. 싫어하는 것은?
싫어하는 것은, 귀찮은 거?
오, 좋아하는 것은?
유튜브?
오, 유튜브 보는 거, 찍는 거.
둘 다.
아, 둘 다?
아니, 근데, 찍는 건 좀 사실 귀찮아요.
아, 네, 그러면은, 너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은 누구죠?
가족, 친구들.
한 명만.
자신, 제일 좋아하는 사람.
자신 빼고.
제작자.
제작자가 누구죠?
진율.
오, 감사합니다.
찍고 있는 분이 지금 제작자님이거든요.
진율입니다. 자, 그리고 혈액형은?
A.
오, A. MBTI는?
저도 몰라요.
아오, 그렇군요.
MBTI는.
성별은?
남자.
네, 그렇죠. 근데 머리가 길어서 여자로 생각하시는 분이 많은데, 이 소리가 머리 기르려고 하는 거고요.
아, 이거 학교 가가지고 친구들이 저를 자꾸 놀려가지고.
몇 하면 몇 번, 몇 번이죠?
1학년 1반 9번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머리를 이렇게 기르고 싶은 마음이 무엇인가요?
네, 자르겠죠.
아하하하.
가장 좋아하는 옷은?
이거.
아, 지금 입고 있는 옷이요?
네.
당신의 생일은?
11월 3일.
아니, 연까지 다 포함해주세요.
2017년, 아니, 2017년 12월 3일.
오후 몇 시 몇 분?
저도 몰라요.
네, 5시 3분입니다.
아, 당신이 알고 계세요?
네. 태명은?
태명? 그게 뭐예요?
아기 때 짓는 이름이라고 이제 그 옛날 이름이랑 좀 달라요.
아기 때 이름?
네.
없어요.
천금이었습니다. 네, 진짜 금처럼 이 이름이 아니 당신의 이름을 만족합니까?
네, 만족해요. <clears throat> 형이랑 같이 리을자가 붙어있어요.
<laughs> 맞네요. 아, 친구들 학교생활 좋아해요?
제가 귀찮기도 하고 뭐 좋기도 해요.
가장 싫어하는 친구는 누구예요? 아, 이름은 말하지 마세요. 그냥 어떤 행동을, 자기한테 어떤 행동을 하는지만 말해주시면 됩니다.
그 애들 있잖아요.
네.
우땡땡이에요.
말을 하시면 안 됩니다!
우라니까요, 성이. 그래?
네, 일단 됐고요. 자기한테 무슨 행동을 했죠?
지난 시간에 저보고 여자래요.
네.
화나요.
그렇긴 하죠.
진짜 화나서 주먹을 하고 싶어요, 안 돼.
오.
우, 우, 우.
제가 쉬는 시간마다 찾아가는데 많이 부끄럽나요?
아니요.
좋아요?
아, 네. 이쯤이면 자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요, 지금 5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영상 분량 터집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 영상이 조회수가 폭발하면은 어떤 기분이 들 것 같네요?
좋을 것 같아요.
한번 표정으로 말해주세요.
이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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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다! 와! 이만큼 터졌다! 와! 이거 터졌다! 와!
그럴 것 같아요.
<laughs> 네.
진솔씨, 몸이 주인을 잘못 만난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와! 저기서 터졌다! 와! 와! 저기서 터졌다! 와! 저기서 터졌다! 와!
멈추세요, 멈추세요.
네.
당신은 소리반 1학년 1반에서 키가 얼마나 작나요? 몇 등이에요?
4단?
뭐 4등이요?
오, 그렇군요.
꼴찌로 4등.
<laughs>
뒤에서 4. 아니, 1등입니다. 뒤에서.
아, 공부 잘 하세요?
네.
아, 그렇군요. 이제, 그러면, 하나만 더 말하겠습니다.
네.
당신의 형을 좋아하나요?
네. 제작자 형 좋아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네. 아니, 그래서 이거 편집 누가 해요?
제 형이요. 제작자.
이런.
하겠어요, 이제.
할게요, 할게요, 일단.
한마디 할게요, 한마디.
네네네.
여러분들, 저희는
네. 네.
여러분들이 구독을 눌러서 돈을 받는 걸 바라지 않습니다.
네. 너 어차피 이 채널은 돈 안 벌려고 만든 채널이랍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계세요!
바이바이.